안녕하세요. 구두신은 농부입니다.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이 밭은 텃밭 아주 끝자락에 있는 짜투리 공간인데요. 여기에 더덕하고 도라지를 제가 3년 동안 키운 밭입니다. 이쪽에는 도라지를 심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더덕을 심었었는데 이 텃밭 끝자락이라 이 밭관리를 잘 못해줬습니다. 이 풀과에 치이면서 이 더덕하고 도라지가 많이 죽은 듯 해요. 그래도 자가소비용으로 먹을 만큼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3년 된 도라지하고 더덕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여기 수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비닐 멀칭을 다 벗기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작업 먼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비닐을 다 벗기고 이 도라지하고 더덕 수확하는 일만 남았습니다. 새벽에 나왔는데 벌써 해가 중천에 떴네요. 요거 마무리 작업 해보겠습니다. 자, 캐봅니다. 없어? 녹았어? 어? 아, 지는 거 땅에 지러. 다 죽었네. 다 죽었어. 생각외로 많지 안 나오네. 생각외로 많이 안 나오네요. 와, 딱 지렁이만 많고. 야, 뭐 이렇게 그렇게 많던 도라지들 다 죽었네. 야, 참. 다 죽은 거야? 아, 안 날라면 안 되나 보다. 내리지 못하네. 여기는 나올려나? 오, 대박. 오, 예. 아, 오, 이야.
여긴 도라지인데 어쩔까 볼게요. 이게 도라지야? 아, 더덕인데. 어우, 너무 좋다. 와, 더 좋다. 도라지가 아니고 더덕이구나. 땅에서 녹아버리네. 이 시기를 놓쳤나? 아니면 땅을 좀 높게 안 해서 물에 차서 그런지. 아, 아깝네. 아, 아, 좋다. 아, 좋죠. 도라지, 도라지. 역시 도라지는 폭풍 성장했네. 떨어졌다. 아, 아깝다. 야, 떨어졌어. 아, 형 저기 장난이다. 아, 2년 됐는데 이거밖에 안 자랐어. 와, 억울하다. 얘네들한테 세월이 2년은 아무것도 아니네. 샷. 아, 3년 됐는데. 아, 기대 이상 굵기가 굵지 않네요. 얘네들한테 2년, 3년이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아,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
야, 도라지 잎까지 같이 자라는. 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 와, 딱 이렇게 지렁이가 큰 것들이 많아. 무섭게. 뱀인 줄 알았네. 오, 계속 해보겠습니다. 두 고랑 남았다. 야, 순이 계속 나오네. 라스트다. 이 도라지인데요. 이 도라지를 1년 심고, 이 도라지를 1년 키우고, 이 재파종 하면서 이 씨알 두 알, 세 알 들어있는 거를 나눠서 놓아야 되는데, 저는 그냥 냅뒀거든요. 냅뒀더니 지들끼리 이렇게 엉켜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두 개가 나오죠. 요거를 나눠서 심었었어야 되는데 그냥 냅뒀더니 지들끼리 이렇게 엉켰습니다. 내년에는 이 1년 키우고 다시 재파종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는 더덕 이거 3년 된 건데, 처음 수확해봤는데 3년 지나면 이 정도 되는 거 맞나요? 자, 하여튼 요거 더덕도 수확을 했고, 여기 이렇게 도라지도 수확을 했는데, 여기도 도라지도 수확해봤습니다. 텃밭에서 이 자가소비용으로 먹을 도라지하고 더덕을 수확해봤습니다. 요거 맛있는 반찬거리가 되겠죠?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텃밭에서 구두신은 농부였습니다. 오, 가자 집으로.